게이머 여러분 안녕하세요. 게이머비누입니다. 유월 십칠일 새벽 세 시 디아블로포 개발자 인터뷰 캠프파이어 챗이 진행됐습니다. 디아블로포는 출시와 동시에 많은 호평을 받았지만 여러 버그와 너프 등의 hotfix로 인해 출시와는 상반된 행보를 보여줬죠. 이에 대해 빠르고 확실한 피드백을 위해 디아블로의 핵심 개발자들이 모여 라이브를 진행했습니다. 아, 참고로 시즌 원에 대한 스포일러는 포함되어 있지 않지만 머지않아 진행될 두 번째 캠프파이어 챗에 공개된다고 하네요. 그럼 바로 한번 알아보죠. 플레이어들은 대략 삼억 오천만 시간의 게임 플레이를 기록했다고 해요. 물리적으로도 정말 엄청난 시간인데 우리 게임에 관심을 가져주고 플레이해줘서 정말 고마웠다고 합니다. 그와 동시에 hotfix에 대한 얘기를 덧붙였어요. 게임을 긴 시간 즐기셨던 분들은 느끼셨겠지만 보통의 다른 게임들과는 분명히 다른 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패치 내역이 전부 실시간으로 적용됐다는 점이에요. 대부분의 게임은 업데이트 내용을 적용시키기 위해 게임 서버를 종료하고 서버 점검을 한 뒤 다시 다운로드를 받아 게임을 실행해야 했지만 그 과정을 생략하기 위해 정말 많은 노력이 있었다고 합니다. 또한 그렇게 진행된 여러 hotfix에 대해서도 짧게 언급했습니다. 우선 가장 말이 많았던 던전 정예 몬스터의 너프에 대한 얘기가 있었어요. 이러한 패치는 일반 던전 반복 파밍이 아닌 다양한 선택지를 주기 위한 조치였다고 해요. 결과적으로는 실패에 가까운 패치였지만 추가적인 내용들은 꽤나 흥미로운 내용이 많았습니다. 우선 악몽 던전의 경험치량을 크게 증가시킬 예정이고 인장을 활성화한 뒤 던전 입구까지 걸어가야 하는 동선을 삭제하고 인장을 활성화하는 즉시 바로 던전 입구에 도착할 수 있도록 개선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시즌 원 이전에 패치할 예정이라고 하니 큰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 꽤나 호불호가 갈렸던 명망 시스템에 대한 얘기입니다. 지금까지는 시즌 초기화가 진행되면 릴리트의 제단을 제외한 모든 게 사라진다고 알려져 있었는데 추가적으로 맵을 밝히는 부분까지 추가로 계승해준다고 합니다. 릴리트의 제단과 맵을 밝히는 요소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은 다시 진행해야 한다고 해요. 하지만 저 두 가지만 계승되더라도 최소 이 단계의 명망 보상을 얻고 시작할 수 있다고 하니 생각보다 정말 큰 버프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 부분 또한 첫 번째 시즌에 바로 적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로는 보석과 관련된 얘기가 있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텐데 쓰임이 굉장히 제한적인 이 보석류는 인벤토리에 장비와 동일한 슬롯을 차지해서 꽤나 불편함을 주는 요소였죠. 하지만 이 부분도 개선해준다고 합니다. 우선 잊힌 영혼과 같이 재료 탭에 개별로 들어가는 재료 아이템을 획득하고 그 아이템을 사용해 원하는 보석을 제작해 사용하는 방식이 될 거라고 해요. 사용하지 않는 보석은 제작 재료로 존재하기 때문에 보석류가 차지하는 인벤토리가 사라진다고 볼 수 있겠네요.
인벤토리와 창고 모두 조금은 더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죠. 네 번째는 바로 각종 저항에 대한 얘기였어요. 처음엔 높은 단계로 진행할수록 많은 저항을 요구할 생각이었지만 방어도라는 시스템이 너무나 강력한 탓에 굳이 저항을 챙기지 않고 방어도를 쌓는 것만으로 대부분의 저항은 함정 옵션이 됐어요. 이에 대해서는 개선 방안을 생각 중이지만 꽤나 복잡한 탓에 시즌 투 정도는 되어야 할 것 같다고 하네요. 이러한 유저 편의성 부분에서 많은 분들이 디아블로 쓰리에도 있던 것들이 왜 디아블로 포에는 없는 거냐 라는 의견이 많은데, 블리자드 측에서 가장 영순위로 다루고 있는 건 바로 컨텐츠에 대한 부분이라고 해요. 편의성도 물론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이 매 시즌마다 즐기게 될 컨텐츠를 집중적으로 개발 중이다 보니 조금 늦어질 뿐 꾸준히 개선해 나갈 거라고 합니다. 디아블로 쓰리 또한 정말 오랜 기간 개선을 거쳤던 만큼 디아블로 포 또한 많은 개선을 해나갈 예정이라고 하네요. 확실히 유저들이 문제로 생각하는 부분들에 대해 명확히 인지하고 개선할 의지를 보인 것 자체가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이죠. 다섯 번째로 하드코어 모드에 대한 얘기도 있었어요. 각종 짧은 영상이나 후기를 보면 정말 어이없이 사망한 유저들의 영상을 볼 수 있었는데요. 텔레포트를 타고 로딩이 끝났는데 사망을 한다던가, 무적이 유지되어야 할 상황에서 데미지가 들어오고 서버 이슈로 인해 연결이 끊겼는데 들어와 보니 캐릭터가 죽어 있었던 일도 있었죠. 이러한 부분들은 전적으로 게임사의 잘못이었고 이에 대해서도 꽤나 확실해 보이는 개선책을 내놓았습니다. 바로 탈출의 두루마리와 관련된 얘기인데, 이는 하드코어 모드에만 존재하는 아이템이에요. 탈출의 두루마리를 사용하면 즉시 안전한 곳으로 이동하게 되는데, 어떠한 상황에서든 서버와 연결이 끊길 시에 인벤토리에 이 아이템을 가지고 있다면 자동으로 사용될 예정이라고 해요. 모든 상황에서 잘 작동할지 의문이 들긴 하지만 그래도 역시 개선 의지를 보인 것 자체가 의미 있어 보이죠. 마지막으로 클래스 간의 버프, 너프에 대한 얘기가 짧게 오고 갔는데, 우선 밸런스에 대해서는 당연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고, 이를 맞추기 위해 여러 부분을 버프하다 보면 과도하게 강해지는 캐릭터가 생길 수 있어 지금까지는 너프에 초점을 맞추고 진행했다고 해요. 하지만 이 뒤엔 여러가지 버프도 계획 중이라고 합니다. 시즌에 대한 얘기가 없는 건 다소 아쉽지만 지금까지 커뮤니티에서 이슈가 되었던 내용들에 대해선 꽤나 확실한 개선책을 보여준 것 같아요. 이러한 개선에 대한 부분은 여러분들이 각종 사이트와 블리자드 포럼에 작성됐던 것들을 기반으로 이루어진 게 많으니 피드백을 적극적으로 써주시길 바란다고 하네요. 저도 이런 영상을 더 자주 올려야겠네요. 다음으로는 실시간 유저 큐 앤 에이 시간이 있었습니다. 파티원에게 이동하기 위해 꼭 마을에 들러야 하는 게 불편했었는데 반가운 소식이네요. 저도 공감하는 부분인데 자원 관리가 쉬워지면 극단적으로 난이도가 낮아지는 빌드가 분명히 존재해요. 굉장히 민감한 부분인 만큼 건드리기 쉽지 않은 게 사실이죠. 대부분의 내용이 저도 여러 번 강조했던 내용들이고 정말 유저들이 원하던 방식의 해결책을 보여준 것 같아 기대가 많이 되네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